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마음을 잘 읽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해나 갈등을 피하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화불량이나 피로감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한 운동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이나 도박은 피하시고 안전한 투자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나 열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생길 수 있으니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말고 현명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감과 매력을 발휘하고 상대방에게 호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과감하거나 고집스럽게 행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잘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경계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정신과 육체적으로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지 않으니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해를 입거나 돈을 잃을 수 있으니 불법적인 수익 방법이나 위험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주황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배려와 이해를 보여주고 신뢰를 쌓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 요가, 마사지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재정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절약을 하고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팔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잘 발휘하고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거만하거나 자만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소모를 최소화하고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로나 부상에 주의하고 적당한 운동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으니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수입원이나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놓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붉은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관계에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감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잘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에 이상을 느낄 수 있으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소화기관이나 호흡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나쁘지 않으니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욕심을 내거나 타인과 경쟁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유로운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날입니다. 상대방과의 관계에 너무 구속되거나 얽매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척추나 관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으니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사업을 시작하거나 창조적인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의 관계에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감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잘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 요가, 마사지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재정관리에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절약을 하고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매력을 잘 발휘하고 상대방에게 호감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거만하거나 자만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의 소모를 최소화하고 에너지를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로나 부상에 주의하고 적당한 운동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돈 운이 좋으니 기회를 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수입원이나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놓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과 소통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서로에게 배려와 이해를 보여주고 신뢰를 쌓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식습관이나 수면 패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소화불량이나 피로감이 생길 수 있으니 적당한 운동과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를 절제하고 저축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이나 도박은 피하시고 안전한 투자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행운의 숫자는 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파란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상대방에게 관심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몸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기나 열감기에 걸리기 쉬우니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기대 이상의 수입이 생길 수 있으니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돈을 낭비하지 말고 현명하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예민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상황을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해나 갈등을 피하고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불안감이 생길 수 있으니 자신의 몸을 관찰하며 적극적으로 건강 관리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신경계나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정신과 육체적으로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이익을 예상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물건을 구매할 때는 세심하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손해를 입거나 돈을 잃을 수 있으니 불법적인 수익 방법이나 위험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검은색입니다.